안녕하십니까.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. 네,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역에서 한 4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네, 주거용 오피스텔이고요. 네, 일반 주택도 있습니다. 분양가는 3억 4천인데요. 무엇보다 어려운 시국, 전세로 2억 4천. 오해하지 마세요. 요즘에 뉴스에 전세 사기 나온다고 그런 거 아닙니다. 네, 전세로 2억 4천. 네, 또 전액 또 전세 금액이 나오는 현장입니다. 그래서 도보로 초중 고등학교, 도서관, 또 마트 모든 것을 생활할 수 있는 곳이다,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무엇보다 분양가도 3억 4천인데요. 전세로 2억 4천이다 보니 네, 이거는 사고 터져도 2억 4천 이상 더 받습니다. 매매가로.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전세로 2억 4천, 정말 메리트가 있어서 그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그래서 무엇보다 도보로 다 생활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엘리베이터 15인승으로 설치되어 있고요. 네, 바닥도 폴리싱 타일, 현관에 들어오시면 좌측에 일괄소등, 우측에 신발장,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삼연동 중문 되어 있고요. 네, 그래서 1금융에서 4% 중반으로 나오는 다른 현장도 있어요. 네, 여기 전세다 보니까 이자만 내다 보니까 저렴하게 오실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죠. 공용 욕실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요. 네, 전세는 무엇보다 이자만 냅니다. 그래서 다른 데 월세 살고 계신 분들도 새 집으로 여기 오시면 월세보다 저렴하다 보시면 돼요. 네, 첫 번째 방. 여기는 다 스프링클러가 다 되어 있습니다. 건물에 화재 나면 안 되겠지만 화재 시 자동. 또 여기는 공기 순환 장치입니다. 미세먼지 많은 날 자동으로 순환이 되어 개별 난방 되고요, 각 방마다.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, 또 월세 현재 살고 계신 분들, 여기 전세로 월세보다 저렴하게 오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. 그래서 소파는 좌우 아무데나 둬도 되고요. 창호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, 위에도 스프링클러 다 되어 있습니다. 이제 거실용이죠. 그래서 삼성 무풍으로 되어 있어서 조용합니다. 공기 순환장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창문 안 열어도 자동으로 공기가 순환이 됩니다.
하고 주방쪽 보시면 이렇게 분리 형태로 되어 있어서 깔끔해요. 좌측에 양문형 냉장고 2대 들어가고요. 네, 수납 공간은 뭐 넉넉하다고 봅니다. 식탁 앞에다가 6인용까지 가능하고요. 그래서 요즘에 머뭇 하십니다. 왜냐하면 금리 때문에 아무래도 그러겠죠. 하지만 이럴수록 집 괜찮게 나온 집들이 있어요. 금액대. 그런 거 사두게 되면 돈 벌어가는 겁니다. 하지만 높은 또 금액대에 있는 것은 좀 지양해야 되겠죠. 네, 여긴 두 번째 방. 예, 여기가 이제 좌측이 세탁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세탁실로 보시면 되고요. 네, 개별로 방 다 됩니다. 각 방마다. 그리고 여기 붙박이장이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. 붙박이장. 어린 자녀 있는 분들도 여기 추천드리겠습니다. 여기 이제 안방이고요. 그래서 초중 고등학교 곤지암 쪽에 초중고가 다 몰려 있습니다. 안방 욕실도 보십시오. 해바라기 샤워기, 샤워 파티션까지 되어 있어요. 네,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화장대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녀 있는 분들 초등학교, 여기서 고등학교까지 다 날 수가 있습니다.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네, 거듭 강조드리겠지만 월세 사시는 분들도 여기 전세로 새 집, 또 인프라 다 갖춰져 있고요. 그런 현장에 오실 수 있습니다. 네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네, 광주에 여러 현장이 있으니까요. 전화 주셔서 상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한 대출 부분 힘든 분도 연락 주셔요. 최대한 다 풀어 드릴 테니까요. 네, 감사합니다.